안녕하세요, 대풍티비입니다. 제가 십사 일 전에 오이 세 동을 정식을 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두 동은 그 토경에 두 동을 만든 다음에 가운데를 이렇게 갈라서 피트모스를 한 이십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채워 가지고 심었고, 한 동은 그냥 토경 기존에 있던 그 방식대로 그냥 그대로 심었거든요. 한번 오이 생육 상태를 비교하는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현재 이 동은 피트모스에다가 심은 동입니다. 오이를 보시면 고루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음, 잎이 결각이 뾰족뾰족한 게 살아 있습니다. 보통 이씨가 높게 되면 저 결각들이 다 떨어져 나가고 동글동글하게 모양이 되거든요. 보시면 전반적으로 생육이 약간 일정한 패턴을 보입니다. 한낮에 지금 아직 초기라 밖에 날씨가 추워서 삼십 도 초중반에 온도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혀 시드는 거 없이 고른 생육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대편도 보여드릴게요. 이게 보시면 요 뾰족뾰족한 이런 결각들이 살아있죠. 이게 이제 이씨가 높아지면은 지금 얘도 조금 살아있긴 살아있는데 이런 뾰족한 게 다 떨어져 나가면서 잎이 약간 둥글둥글 이렇게 하트 모양처럼 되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이게 살아있습니다. 토경으로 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여기는 토경동입니다. 여기도 전반적으로 생육은 나쁘지 않습니다. 오히려 초반에 여기는 밑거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밸런스만 맞으면 이렇게 잘 칩니다. 근데 이곳은 퇴비하고 비료 같은 게 밑거름이 들어갔기 때문에 아무래도 로타리가 잘 안 쳐졌거나 아니면 퇴비나 비료가 뭉쳤거나, 또 젖은 흙 같은 경우는 덩어리가 져서 로타리가 골고루 잘 섞이지 않거든요. 그런 경우에 비료가 뭉쳐서 이씨가 올라가서 생육이 억제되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예, 염류장애가 일어나는 거죠. 보시면 잎 색깔이 지금 진하고 아까 보시면 뾰족뾰족 그게 살아 있어야 되는데 이 날아가고 있죠. 요 앞쪽은 그나마 좀 덜한데 이 뒤로 가다 보면은 이렇게 심하게 생육이 안 되는 그런 녀석들도 있습니다. 바로 저기하고 여기하고 가운데 틀리죠, 완전히. 그래서 보통 맹물을 관수해 가지고 이씨를 떨어뜨려 주면서 생육을 유도하긴 하는데, 워낙 이 녀석들은 지금 생육이 젖어 가지고 몇 번 맹물을 해줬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생육이 안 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안 돼, 정 이게 안 된다 싶으면 이제 요 파내고서 어, 포트에다가 지금 키우고 있는 녀석들이 있거든요. 그 포트에 있는 녀석들을 일로 이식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중앙 부분이 굉장히 지금 안 좋습니다. 보시면 아까 거기하고는 처음하고는 확연히 틀리죠. 특히 여기 딱 보시면 이 두 녀석을 비교해 보면 같은 날 심은 거라고 하기에는 진짜 몇 배 성장을 했습니다. 이쪽은 정상적인 건 지금 원래 저렇게 커져 있어야 지금 정상인데 녀석은 전혀 크지를 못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이씨를 좀 떨어뜨리는 개념으로 맹물을 좀 관수를 해줬습니다.
어, 상황을 지켜보고서 조치를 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너무 생육이 안 좋고요. 중앙부 쪽으로 약간 그런 게 좀 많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피트모스는 그 품질이 일정하기 때문에 어, 비료기가 그렇게 많지 않아 가지고 제가 컨트롤하기에 굉장히 편합니다. 하지만 토경은 기존에 주어져 있던 비료와 퇴비 그런 영양분들하고 이런 게 불균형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어, 바로 이렇게 같은 자리, 바로 옆자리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극명하게 밸런스 문제가 항상 생기고, 또 이렇게 되기 때문에 또 비료를 주다 보면 어, 문제점이 좀 많이 생기는 게 지금 현실입니다. 물론 관리가 잘 된 밭들은 이런 현상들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특히 물이 이게 이제 로타리 칠 때 물기가 없어야지 골고루 부셔지면서 이 골고루 섞이게 되는데, 어, 현실적으로 이 새로 밭을 준비하는 텀이 그렇게 짧기 때 짧고, 또 겨울에 이렇게 또 작기를 어, 바꾸는 경우에는 물이 마르지 않아 가지고 한 하우스라도 어느 부분에는 물이 많고 또 어느 부분에는 물이 적고 이런 현상들이 좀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따라서 어떤 부분은 잘 섞여져 가지고 이상이 없는 부분도 있고, 또 어떤 부분은 또 잘 안 섞여져 가지고 이렇게 이씨가 생겨서 일시적인 염류장애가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히 이 중앙 부분이 굉장히 좀 안 좋아요. 초반 저쪽 앞쪽으로 반천에서 앞쪽으로는 라인에는 그나마 성장이 어느 정도 됐는데, 음, 이쪽 중앙 후반 부분 쪽으로가 굉장히 좀 생육이 좀 안 좋은 편입니다. 보시면 여기 굉장히 또 좋죠. 예, 같은 날 심은 겁니다. 예, 좀 들쑥날쑥한 게 굉장히 심하죠. 예, 일단 이렇습니다.
어, 지금 시간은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팔일이고요. 오이를 정식한 지 네 달 정도 돼가는 사이입니다. 오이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은 피트모스를 넣고서 정식한 동입니다. 지금 오이가 여기서부터 예, 요 정도까지 이렇게 자랐습니다. 지금 오이를 보시면은 오이 이파리도 뭐 그다지 큰 문제도 없고, 어, 색깔도 좋고 결각도 잘 나오고 오이도 잘 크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지금 요즘에 날씨가 뜨겁다 보니까 야간 온도가 높아가지고 좀 세력이 좀 떨어지긴 했어요. 그래서 좀 이렇게 낙과도 조금씩 생기긴 생깁니다. 그래도 토경에 비해서는 확실히 오이 낙과나 이런 게 좀 적은 편입니다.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돼서 조금 위로 저리로 올라왔거든요. 요즘 날씨가 너무 뜨겁기 때문에 좀 이씨를 조금 살짝 올렸는데 또 낮추면은 너무 빨리 자라가지고 오히려 착과수가 또 많아지면 세력이 딸려서 오이가 좀 낙과가 돼서 품질 좋은 오이를 생산하기 위해서 이씨를 살짝 올렸습니다. 오이 상태도 어, 괜찮습니다. 이렇게 나쁘지 않고요. 꽃도 지금 실하게 잘 폈죠. 다만 착과수가 좀 적은 거는 네, 있습니다. 보시면 전반적으로 이렇게 쭉 보시면 오이가 차례대로 이렇게 달리긴 달려있죠. 그리고 날씨가 덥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커요. 음, 요런 거는 이제 힘이 딸리기 때문에 이렇게 구부러지는 겁니다. 여기서 힘이 더 딸리면 이제 유령과라고 해서 유과라고 해가지고 낙과가 되는데, 피트모스는 그렇게 많이 그게 유과가 많이 발생하진 않거든요. 이런 식으로 예, 여기서부터 이렇게 커서 올라오는데 여기서부터 갑자기 없어졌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크지 못하고 말라 죽는 이런 유과가 발생합니다. 근데 이 유과는 어, 날씨의 영향, 온도 같은 거에 영향도 받고 햇빛이 흐린 날에 생성된 과일들은 영양분을 제대로 못 받아서 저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피트모스에다 심었다고 해서 저게 생긴 게 아니고 날씨 탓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크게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전반적으로 어, 토경동에 비해서는 어, 양이 좀 나오는 편입니다. 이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오이가 위에가 지금 크고 있는데 요 밑에 게 못 크고 있죠. 이런 애들은 제대로 생성이 안 된 것 녀석들입니다. 이 화분할 때. 그래서 이런 녀석들은 구, 키울 필요가 없어요. 바로 따줘야지 위에 녀석들이 영양분을 먹고서 좀 잘 자라거든요. 보시면은 오이들이 전반적으로 어, 많이 달려있죠. 꽃도 잘 피고 이파리도 색깔도 좋고 오이들도 잘 이렇게 차례대로 하나 내일 딸 거, 그리고 내일 모레 딸 거 이렇게 쭉 차례대로 달려 있고, 전반적으로 이렇습니다. 피트모스를 두 동 심었는데 이 동이 처음에는 좀 안 좋았던 동이에요. 여기는 지금 초반에 심었을 때 노균을 맞아 가지고 굉장히 막 세력도 안 좋고 또 배수가 안 돼 가지고 음 좀 애를 먹었던 동인데, 그래도 잘 깨어나서 요즘에는 이 동이 어 저 좋았던 동보다 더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어 저기 토경도 한번 가서 보여드리고요. 피트모스 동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토마토는 작년에 여기 토마토가 하나 있었었는데 그게 그냥 떨어져서 저절로 난 거예요. 근데 아, 되게 실하게 잘 됐어요. 거름이 좀 세서 그런가 어떤가 몰라도 어이구, 자, 지가 저절로 이 낙과돼서 발화된 거 치고는 굉장히 많이 달렸습니다. 왕 대추, 왕 방울토마토랑 또 옆에 또 대추 토마토까지 또 났어요. 그래가지고 또 그것도 열리고, 여기도 지금 몇 개 또 여기도 여기 있죠. 엄청 많이 났었는데 지금 요거 몇 개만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이 동은 토경동입니다. 어, 피트모스 없이 토경에다가 심은 동인데요. 여기도 초반에는 굉장히 안 좋았는데 꾸준히 관리를 해서 지금 현재 이렇게 오이가 이렇게 달리고 있습니다. 토경이라고 해서 농사가 안 되는 게 아니에요. 땅만 괜찮게 잘 개고 관리하고 땅 자체가 좋으면, 어, 그리고 또 이 환경 관리하고 비료 관리 이런 거 잘 해주시면, 어, 토경도 오이는 꾸준하게 잘 딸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이게 뭔가 엉켜져서 엉망진창이 되면 그 다음부터 농사가 잘 안 되면 그때가 문제거든요. 그리고, 어, 지금 비교를 해보면 토경하고 피트모스 동하고 하루에 깨는 한 박스, 그리고 많게는 뭐 두세 박스까지도 차이 나는 경우가 조금 있어요. 확실히 피트모스가 양은 더 나와요. 그리고 지금 현재 저희는 이 토경인가가 피트모스를 접목한 거라서 양액재배, 베드재배처럼 분리가 된 생산은 아니라 거기에 준하는 생산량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아니면 제가 이제, 음, 그런 능력이 부족해서 이제 관리를 잘 못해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간 토경에 비해서는 좀 많이 나오는데 그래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적게 나오긴 해요. 어, 보시면 여기 보면은 지금 낙과가 이렇게 이 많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낙과가 좀 많이 되는 편입니다. 얘도 보면은 지금 여기, 여기, 여기 있고, 여기 위에 낙과됐죠? 여하고 위에 위에 하나 더 이렇게 이렇게 낙과가 두 개가 됐습니다. 그리고 저번에는 막 세네 개씩도 떨어졌거든요. 여기도 지금 보면은 밑에 물론 닦겠지만 위에 큰 오이가 별로 없죠. 이렇게 이렇게 돼서 낙과가 좀 있어요. 그래도 지금은 워낙 환경이 이제 날씨가 뜨거워지고 해가지고 햇빛도 좋고 하니까 어, 전에 비해서는 확실히 어, 많이 나오긴 많이 나와요. 여기도 예, 보면 이런 녀석들도 위에 큰 거 있는데 위에 작은 거만 있으면 요건 낙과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렇게 되면 네, 전반적으로 음, 좀 요런 녀석들이 전에는 좀 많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날 환경이 좋아져서 괜찮았는데 어, 토경도 뭐 이파리나 이런 거 나쁘지 않죠? 이렇게 환경이 좋을 때는 컨트롤하기가 좀 쉬운데 환경이 안 좋을 때는 좀, 좀 차이가 더 나는 것 같아요. 제일 좋았던 동 한번 보여드리러 가보겠습니다. 이 동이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여기도 이제 피트모스로 어, 재배한 동입니다. 이제 제일 좋았던 동인데 음, 여기는 지금 내림 작업을 해놔가지고 좀 키가 굉장히 작은 것처럼 느껴지는데 이 바닥으로 지금 오이가 이런 식으로 다 내려가 있는 상태입니다. 보시면 전반적으로 아, 오이가 좀 괜찮아요. 근데 이런 녀석들은 지금 위에 거랑 같이 피기 때문에, 얘랑 같이 폈기 때문에 어, 늦게 크기 때문에 잘라줘야 됩니다. 저거는 좀 늦은 거예요. 좀 그런 게 있어요. 보시면 이게 원래 연속 착과가 돼야 되는데 여기도 조금 낙과가 되긴 되거든요. 그래도 워낙 날씨가 뜨거워서 금방금방 자라서 내일 또 딸 거 있고 내일 또 딸 거 있고, 어, 지금 한물 좀 더 딴 상태입니다. 예, 좀 줄었다가 다시 이제 위에 깨우고 요 녀석들이 쭉 커서 할 때 우러를 한번 또 몇 번 쏟아지고 힘 빠지면 이제 저렇게 한두 개씩 또 따다가 또 그렇게 되거든요. 보시면 이파리나 이런 거 상태가 어, 굉장히 좋은 것을 이렇게 느낄 수 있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확실히 토경에 비해서 피트모스가 어, 잘 되긴 잘 돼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지금 저는 토경이 분리가 된 상태가 아니고 토경과 같이 접목된 상태라서 어, 완전 분리된 것보다는 조금 효과가 좀 덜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잠깐만 이게 토양에 뭐가 문제가 생겨 가지고 이게, 이게 밸런스가 비료 밸런스도 안 맞고 잠깐 생리장애도 생기고 또 영양소 결핍 증상도 계속 일어났기 때문에 이걸 했는데 이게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토경이 잘 되시는 분들은 굳이 이거를 할 필요가 있을까 싶기도 해요. 왜냐하면 이게 비-, 이 비용을 또 뽑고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저 같은 경우는 엄청 수확량이 막 두 배, 세 배 늘어난 것도 아니고 그냥 조금 더 늘어난 축에 속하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작기가 마무리 돼야지 어느 정도 경제성이 있는지 그거는 확인해 볼 수 있겠는데 아직은 작기가 마무리가 안 돼서 정확한 계산은 안 되고요. 음, 그리고 딱 봐도 어, 엄청 많이 나오진 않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나오긴 하는데 현재 제 상태에서는 엄청 더 많이 나오진 않아서 어, 경제성을 안 따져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얘 같은 경우는 한 삼 년 쓴다고 보는데 퇴비하고 이건 안 넣어도 된다고 해요. 근데 퇴비 값은 그렇게 비싸진 않거든요. 일 년에 한 돈 백만 원 정도 들어간다 보고, 비료 이것저것 하면 일 년에 한 백 얼마 정도 어, 작기 중에 들어간다고 보는데, 이 피트모스가 지금 제 한 동 하는데 프로 사만 원씩으로 계산하면 삼백육십만 원이거든요. 그러면 삼 년 간다고 해도 삼 년치 퇴비값하고 비료값밖에 안 돼요. 한 동 할게. 근데 두 동을 더하면 그냥 칠백만 원이 되잖아요. 그러면 제가 칠백만 원을 뽑고도 더 벌어야 되는데, 어, 제 실력이 부족해서인지 몰라도 아직 그 정도까지 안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나무는 건전해서 어, 오이는 확실히 품질 좋은 오이를 생산하는 것 같긴 합니다. 어, 뭐 그런 면에서는 어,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전에는 불량가가 좀 많이 나왔는데 그래도 어, 상품가들이 좀 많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음, 그러면 가격을 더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나오는, 어, 이윤 등도 따져봐야 돼서 이게 단순히 양만 또 계산해 가지고는 제대로 된 계산이 안 돼요. 이게 복합적으로 계산해 봐야 돼 가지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결론은 토경이 잘 되시는 분들은 그냥 토경 하시고, 만약에 아 진짜 정말 안 된다, 토양이 뭐가 문제가 생겨서 이파리나 이런데 보면 이렇게 말간해야 되거든요. 저 이파리는 항상 칼슘 결핍이나 이런 게 일어나서 여기가 막 울룩불룩 했었어요. 그랬는데 그런 현상 없잖아요 지금. 네, 그런 거 면에서는 확실히 품질 좋은 오이를 따는 거는 어, 좋다. 아, 이제 제 결론은 토경이 이제 잘 되시는 분들은 굳이 이거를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토경에서 최대한 뽑으실 대로 뽑고, 만약에 정 토경에 뭐가 문제가 생겨서 아, 음, 남들이 한 백을 딴다고 보면 저는 그 밑으로 따고 있다고 봤을 때는 어, 해보실만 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농사를 계속 지실 생각이라면. 근데 이제 좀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고, 어, 농사를 잘 못 짓는 분들은 어, 추가적으로 플러스 백 퍼센트 플러스 알파의 이윤을 더 남겨셔 가지고 해야 되는데, 그거는 본인 기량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뭐 제가 그거는 말씀을 어떻게 말 못 드리고요. 나무가 좋아지면서 뭐 불량가도 좀 많이 줄긴 줄었고 생산량도 좀 늘었고 해가지고 어 손해는 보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제 제 생각에는 소-, 조금 더 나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좀 더 나아질 거라 생각하고, 아직 작기가 끝나지 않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아직 판단하기 이릅니다. 가을 작기까지도 한번 더 해봐야 되거든요. 음, 가을 작기 같은 경우도 얼마 못 땄었거든요, 오이를. 이제 그래서 그때도 한번 또 해봐서 얼마나 더 따는지 비교를 한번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작기 끝나면 이제 정산하는 거 그때 한번 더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